아, 오백이십삼 번 문제는 이게 중근일 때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게 질문이죠. 그러면 이제 그 문제가 어떻게 풀릴 거라고 예상을 해야 되냐면, 이게 중근이라고 하면은 이제 에이비에 대한 식이 나오게 되겠죠. 이것의 판별식을 사용하면은 또 역시 에이비에 대한 식이 나올 거예요. 에이비에 대한 어떤 관계식이 있을 때 또 다른 에이비에 대한 관계식의 결과를 알 수가 있거든요. 예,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의 관계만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여기 판별식 사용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판별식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어, 이것과 이걸 이제 이걸 가지고 이 녀석이 영보다 큰지 같은지 작은지 같은 것을 판단하고 싶은 거야. 그럼 이제 이 식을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음, 뭐 지금 B로 된 부분이 특별히 연결되어 보이진 않아요. 네. 이걸 뭐 제곱한다고 해서 뭐 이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그죠? 근데 A는 그냥 제곱으로 연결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 식을 A 제곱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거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을 어, A 제곱은 하고 정리할게요. A 제곱은 하고 그러면 이제 사 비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사 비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나머지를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식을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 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 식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그런 것을 판단하고 싶은 거니까 그런 걸로 판단할 수 있게 식을 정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완전 제곱식이 어울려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 수의 배열을 일, 이, 일로 만들고 이렇게 식을 만들 거예요. 그럼 이제 앞에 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제곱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완전 제곱식은 양수니까 기본적으로 예, 음수, 음수 이렇게 돼서 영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아, 에이비라는 공통의 문제와 연결된다는 사실과 그 다음에 부호를 판단해야 되는 사실을 가지고 그 목적에 맞게 식을 정리하는 것, 그냥 그게 출제 의도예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B는 하고 정리해서 대입을 해도 되겠지만 그런 경우는 아마도 이제 B는 A제곱 이렇게 나올 테니까 사 차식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건 비효율적이겠죠. 그런 식으로 판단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것은 네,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빗변의 길이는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네, 이 녀석을 빗변의 식을 이게 이제 뭐 F 같은 거 대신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고 싶다는 거야. 그럼 이제 B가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여기 판별식 이게 중근 갖는다는 조건이 있어요. 그럼 이거 여기서 이제 중근 갖는 조건을 이용해서 판별식을 사용하면 또 A, B의 관계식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거기서 B만 A로 바꿔주면 된다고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아, 그러고 나면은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되는 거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서 아, 어떤 걸 바로 눈치채면 좋냐면 이게 이렇게 된다는 것을 바로 눈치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개한 상태에서 이걸 눈치 못 채면 어차피 문제가 안 풀리거든. 왜냐면은 전개했을 때는 사 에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내가 얻을 수 있는 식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런 걸 얻을 수가 있거든. 근데 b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식을 가지고 b는 하는 그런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기 어렵다고. 이 차항도 있고 일 차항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 식이 이걸 의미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게 영이라는 얘기는 그 괄호 안에 식이 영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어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b가 이에이라는 식으로. 그래서 그것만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a 제곱하고 이에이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루트 오 에이 제곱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루트 오 에이라고 쓸 수 있으면 되는데 사실 이제 절대값이 있어야 돼요. 루트 제곱이면은. 근데 a는 길이니까 양수인 걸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뽑아내셔도 되는 겁니다.